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시카고거든요. 시카고에서는 팔월 십일일이 아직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기준에 맞춰서 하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또 이제 제가 지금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카고 시간으로 좀 밤이긴 하지만 했습니다 여러분. 티셔츠는 여러분들이 보셨겠지만 사진 그, 그 찍은 그 후드티 맞아요. 이거 지금 초를, 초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케이크랑, 이게 무슨 케이크인지는 모르, 무슨, 무슨 케이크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초를 불어볼까요 지금? 두 개. 어, 이게 또 나비네요. 제가 또 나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 사인에 또 나비가 들어가 있잖아요. 나비처럼 훨훨 날아가고 싶다는 의미가 담긴 어떻게 보면 제 트레이드마크. 자, 여러분 방에서 다들 노래를, 노래를 따라 불러주세요. 제가 혼자 부르기 좀 뭐하니까. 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혼자 부르기 좀 뭐한데? 아, 그러면 일단 소, 소원을 빌어볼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들 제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께 생일을 축하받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복 아닐까요? 제가 지금 이게 두 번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재현이 형이 생일 선물 해준 거예요, 어제. 재현이 형이 자기 직전에 이제 호텔 방 문을 두드리고 이제 밖에서 사왔다고 선물해줬어요. 그래서 오늘 좀 후드티랑은 조금 안, 안 어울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써봤습니다. 재현이 형이 선물해줬기 때문에. 요즘에 제가 아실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긴 한데 최근에 이제 스카프로 이렇게 두건을 많이 하고 다니는데 재현이 형이 이제 그걸 기억해줘서 요즘에 스카프로 두건 많이 하고 다니니까 생각나서 사왔다고 어제 이렇게 선물을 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리우 형한테 받은 향수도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길래 가져왔거든요. 이거예요. 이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재현이 형 축하한다고 또. 향수 냄새 좋냐고요? 향수 향기 좋습니다. 한번 뿌려볼까요?
내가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 좋아하는 향이긴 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향인데 저한테 없는 향. 궁금하시면 이거 한번 후기를 찾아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네, 이겁니다. 감기는 괜찮은데 제가 감기 걸리면은 항상 후유증으로 콧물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코가 좀 막혀 있어요. 식사했냐고 여쭤보셨는데 식사는 방금 이제 라이브 하기 전에 먹고 왔습니다. 여긴 시카고지만 엘에이 갈비를 먹었어요. 제가 오늘 촬영을 하고 이제 라이브를 키기 위해서 지금 호텔에서 한 네 시간 정도 기다렸거든요. 한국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원래는 스케줄이 끝나면 제일 먼저 메이크업을 지우는데 오늘은 지우진 않았어요. 그래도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근데 좀 많이 지워, 지금 메이크업 거의 사실 거의 생얼 수준이긴 한데 그래서 일부러 안경까지 좀 썼습니다. 코에, 코가 지금 다 지워져가지고. 어, 누가 제일 생일을 먼저 축하해줬냐라고 여쭤보시는데 그게 사실 좀 애매해요. 아직 시카고에선 제, 제가 지금 생일이 아니라서 애매한데 연락이 제일 먼저 온 건 남동생이랑 여동생, 아빠랑은 이거 오기 전 한 두 시간 정도 전에 영상통화를 했고 엄마가 아직 주무시고 계신 것 같아요. 엄마가 좀 늦잠을 자셔서 이거 끝나고 한번 연락을 드려보려고요. 멤버들 중에서는 누가 제일 먼저 해줬냐면 시카고 시간으로 따지면 한국에서 제 생일이 된 시간이 한국, 시카고에서는 오늘 아침 열 시였거든요. 한 열세 시간 전? 그쯤이었는데 저희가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촬영을 하면서 멤버들이 다 같이 서프라이즈를 해줬어요. 케이크를 이렇게 준비해줘가지고 다 같이. 어, 재현이 형 잔대요. 잘 자고. 여러분, 제가 또 이런 걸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준비를 해주셨고요. 하나씩 뽑아가지고 약간 큐 앤 에이를 하는 건데 지금 일단 먼저 이걸 한번 해볼게요. 음. 생일에 멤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것은? 생일에 멤버들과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나? 사실 저희는 항상 붙어 있어가지고 뭔가 막 파티를 하기에도 솔직히 좀 웃기고 그냥 내년 생일에도 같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 근데 뭔가 막 그렇게 제가 생일이라고 해서 멤버들과 특별하게 하고 싶은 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찐친, 어 그런 것 같아요. 찐친, 네, 찐친이라서. 자, 여러분 그러면 다음 거는 한번 여러분이 한번 골라주세요. 노란색. 태어난, 태어난 날로 돌아가기 vs 일 년 후 미래로 가보기. 어, 이건 저는 무조건 태어난 날로 돌아가고 싶어요. 왜냐면 전 솔직히 미래를 알고 싶지 않거든요. 제가 뭐 대성을 하든 아니면 뭐 일 년 후에 제가 쫄딱 망해 있든 저는 그 미래를 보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본 순간 미래는 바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미래를 봤다고 해서 제가 나태해지는 것도 싫고 미래를 보, 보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극복하는 것도 싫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살고 싶고 만약에 돌아갈 수 있다면 저는 태어난 날로 돌아가겠습니다. 태어난 날로 돌아가서 세 살 때쯤이 됐을 때, 아니 한 다섯 살쯤부터 노래를 할 수 있나? 다섯 살 때부터 노래를 시작하려고요. 그래서 한 일곱 살 때 지금 이제 이 기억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보이넥스트도어의 노래들을 미리 다 만들어 놓고 연습생을 좀 오래 한 다음에 더 멋있는 모습으로 데뷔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다시 태어나도 보넥도 할 거냐고요? 뭐 시켜만 주신다면 전 당연히 보넥도 하죠. 이번엔 빨간색으로 한번 뽑아볼게요. 밤 열두 시 되자마자 축하받기, 모르는 척하다가 서프라이즈 축하받기. 열두 시 되자마자 축하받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전날부터 미리 계획을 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원더들이 이제 위버스에 남겨주신 글들도 많이 봤는데 사실 오늘 좀 바빠가지고 제가 이렇게 위버스를 남기고 싶었는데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많이 봤습니다. 축하 글들도 많이 보고 뭐 생일 카페를 열어주신다거나 뭐 예쁜 사진들을 추억하면서 다시 올려주신다거나 그런 것들을 다 봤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거로 가볼게요. 댓글이 좀 텀이 있으니까 다음 거부터는 어차피 다 할 거니까 제가 뽑을게요. 멤버들이 준 생일 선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이번 생일에 이제 형들이 준 건 제외하고 저번 생일 때를 말해보자면 저는 솔직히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건 미역국. 동현이가 끓여준 미역국이에요. 그러니까 동현이가 직접 끓여준 게 아니었지만 미역국 컵밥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이렇게 해줬는데 저는 그게 되게 센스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뭔가 약간 물질적인 선물보다는 마음이 담긴 선물이 진짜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물론 형들이 이 준 선물들도 다 마음이 담겼고 이유가 있고 센스 있는 선물들이지만 뭔가 그 미역국 컵밥이 감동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이한이가 오늘 아침에 미역국 끓여줬어요.
갑자기 밥 먹어 이러길래 나가는데 미역국이 딱 끓여져 있더라고.
그냥 새벽에 편의점에 가서 사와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감동했습니다. 아침부터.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 즉석밥 한 그릇 다 먹어본 게 <laughs> 진짜 오랜만이에요. 다 못 먹거든요 원래. 다 먹었어요. 음, 리우 형도 왔네. 그래서 운학이가 저한테 형 혹시 뭐 생일 선물 가지고 싶은 거 있어요? 라고 했는데 사실 동생한테 뭔가 약간 비싼 선물을 받고 싶지 않아서 나 그냥 마음이 담긴 장문의 편지를 써줄 수 있을까? 라고 물어봤는데 아직 안 쓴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운학이한테 지금까지 생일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는 항상 줬는데 이번에 편지라도 좀 써봐 했는데 아직 없네요. 아, 그것도 있었다. 재현이 형이 라이브 하고 있을 때 케이크 사들고 직접 이렇게 축하해줬던 거. 저는 그런 선물들이 좋아요. 야,
내가 케이크를 가지고 왔어.
오,
그리고 내가 또 밀폐된 공간이니까 불은 일부러 안 붙였고.
오, 진짜 형이 산 거예요?
어.
오, 와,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한다고.
생일, 생일 축하송 한번 불러주면 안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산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박수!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감동받았어. 진짜 감동.
한번 안아줄래요?
자, 다음 걸로 한번 가볼까요? 모든 사람을 불러서 하는 파티. 친한 사람 다섯만 불러서 하는 소소한 파티. 어, 제 생일에 사실 파티를 해본 적이 초등학교 이후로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 모든 친구를 불러서 하는 신나는 파티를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연습생 때도 생일이면 뭔가 아예 밤에 이제 뭔가 약간 조촐하게 케이크 하나 해서 연습생 친구들이랑 그때 뭐 성홍이나 운학이나 뭐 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소소한 파티를 해봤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을 불러서 하는 신나는 파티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원더 이백만 명, 지금 몇, 몇 명이죠? 이백, 잠시만요. 이백십육만 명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파티를 하고 싶네요. 마지막 하나. 생일날 먹고 싶은 음식은? 어, 저는 이건 당연히 미역국이긴 한데 부모님이 끓여주신 미역국을 먹고 싶어요. 이로써 질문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동생들이 선물 줬냐고요? 여동생은 아직 안 받긴 했는데 고양이 body pillow를 선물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서프라이즈인데 사실 아빠가 말해줬어요. 그리고 직접 그 그림을 그려서 <laughs> 저한테 보내줬어요. 생일 축하 그림을 보내, 보, 그려서 지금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어, 이겁니다. 제 여동생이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 여러분. 귀엽죠? 솔직히 닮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걸 그렸다고 생각하니까 귀엽더라고요. 다툰 이야기를 많이 궁금해하시네요, 댓글에. 뭔가 이렇게 엄청 디테일하게 말하기엔 좀 그렇고 지금은 너무 잘 풀렸는데 제가 이제 감기에 좀 걸려왔어가지고 일찍 잠들었다가 알람을 못 맞추고 잠을 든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제 <laughs> 말해도 상관없긴 한데 다른 얘기 할까요? 근데 아무튼 뭐 싸운 건 뭐 그렇다 치고 형이 이제 마지막에 밖에 산책하다가 생일이라서 이제 사왔다고 서프라이즈 선물을 줘가지고 그 선물을 받고 다시 형, 형 방으로 가가지고 뭔가 어제 싸운 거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형이 이제 딱 선물만 축하해주고 가니까 뭔가 어제 그 싸운 거에 대해서 서로 무조건 응어리가 남아있을 텐데 확실히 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형 방에 가서 이제 어제 뭐 이런 부분 미안했고 형도 뭐 이런 부분 미안했고 하면서 서로 사과하고 끝났습니다. 근데 뭐 형이랑 사실 그렇게 막 엄청 크게 다툰 건 아니지만 형도 뭔가 저한테 잘못을 한 게 있고 저도 형한테 잘못한 게 있기 때, 있었기 때문에 뭔가 누군가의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침이라 서로 좀 감정적이었던 거여가지고 재현이 형이랑 그때 성호 형이 옆에서 말려줬거든요. 제가 좀 티격태격하니까. 여러분 제가 사실 아, 이거는 컨텐츠라고 하기에는 좀 사실 지금은 너무 괜찮은데 제가 시카고에 가서 운학이와 함께 소매치기를 당했습니다. 피디님께서 주신. 그래서 잠깐 좀 슬펐어요. 하지만 지금 괜찮습니다, 여러분. 스태프분들께서 도와주셔가지고 경찰에 신고하는 것도 다 도와주셔서 그래도 다행히 카드로 도둑이 긁은 금액들은 보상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운학이랑 그걸 주제로 곡을 한번 써볼까 해요. 둘이서 약간 <laughs> 둘이서 약간 그 사람을 디스하는 내용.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어딜 가든. 슬픔을 공감해달라고 얘기한 건 아니고 약간 우픈 스토리 그런 느낌으로 이제 지금은 진짜 괜찮기 때문에. 요즘 제 알고리즘에 최근에 그게 떴어요. 부모님께 생전 드려야 할 질문 리스트 이런 글이 있어가지고 그걸 봤는데 그거를 부모님들한테 카톡으로 보내드려 보니까 그 카톡을 되게 열심히 답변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그래서 그거를 받아보니까 굉장히 감동이 됐어요. 뭐 예를 들어서 질문 중에 하나가 아들이 제일 자랑스러웠던 순간 막 이런 질문들도 막 있었는데, 제가 데뷔조라는 말을 듣, 들은 날 한 이틀 정도 휴가를 받아서 광주에 이제 갔었었는데, 그때 이제 아빠가 저를 역으로 데려와 주시고 아빠가 이제 차를 태우고 집으로 가는 길에 제가 그때 이제 덤덤하게 말을 했거든요. 아빠, 저 데뷔조 됐어요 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 제가 굉장히 자랑스러웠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막 그런 것도 있었어요. 아버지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이런 거 하면 막 아빠가 거기에서 제가 태어났을 때 막 에피소드를 막 이렇게 적어주시면서 막 그런 걸 봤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마음에 울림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추천드립니다. 아, 형들한테 이제 반말해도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 형들한테 반말해도 되죠. 특히나 지금 미국은 더더욱 되죠. 음, 상혁아, 재현아, 성호야, 생일 축하해줘서 고맙고 내년에도 잘해보자. 그리고 내 동생들 운학이, 이한이, 너희는 항상 형들을 말 잘 듣고 너희도 앞으로 잘해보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 캡처 타임을 한번 해볼까요? 이 친구랑 함께 이 친구 표정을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제가 제 얼굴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고양이 귀를 해달라고요? 귀타임이요. 케이크 들고, 아, 케이크도 들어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아, 내 얼굴 안 보이네. 엄청 큰 하트. 자, 여러분 밤이신 분들은 잘 주무시고, 제 한국은 또 낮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잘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음, 이렇게 많은 분들께 축하를 바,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항상 사랑하고, 어, 어, 재현이 형이 와서 생일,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준대요. 그러면 이것만 듣고 끌까요, 여러분? 재현이 형의 생일 축하 노래를 듣고 같이 끄겠습니다. 두건 스타일 말고 약간 좀 스카프 스타일로 바꿔야겠다. 제 머리가 지금 좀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좀 이런 모습이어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후드를 써야겠다.
오.
메인 이벤트 오고 있어. 김동현의 포차코 잠옷 생일 축하송.
오! 야, 진짜냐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사랑하는 한태산 생일 축하합니다.
야, 동현아, 동현이가 지금 굉장히 귀여운 잠옷을 입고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나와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저는 나갈 수 없어요.
아, 옷만 보여주면 안 돼? 옷만? 아,
저는 나갈 수 없어요.
아, 옷만 보여줘, 옷만.
옷만 옷만 보여주면 안 돼? 옷만?
아, 옷은 안 돼요.
옷 왜 안 돼?
아, 너가 어떤 잠옷을 입고 다 자는지 원더들도 궁금할 거 아니야.
아, 이거 올렸어 전에.
그러니까 올렸으니까 한번 보여줘.
미국에도 잠옷과 함께 왔습니다.
여러분 레전드. 제가 어저께 동현이한테 자랑 아닌 자랑을 했는데 제가 동민이한테 선물을 줬는데 어 뭐야 형 고마워요 이러면서 갑자기 저를 이렇게 안아줬거든요. 근데 제가 당황, 당황 처음이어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어, 어 그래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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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니까 다, 다행, 다행이다 <laughs> 이랬어요.
나? 나? 아, 그래?
그리고 그, 그 뭐야 너가 브이브이 싫어해가지고 내가 방긋방긋 웃는 태산이라고 <laughs> 써줬어.
댓글에?
아니 그 글.
아, 진짜?
어.
그건 못 봐. 아, 아까 포스트요.
디테일이야 디테일.
아까 포스트.
어 거기에 너가 브이브이 싫어해서 방긋방긋이라고 썼어.
야, 빨리 와서 보여달라고.
여러분, 생일 목록은 비밀이긴 하지만 저도 한 삼 개월 전에 생일 선물 줬습니다.
아니 보여달라고 이거.
아니, 빨리 보여달라고.
아니, 싫어.
아니 보여달라고. 뭐야 방금 내 애교로 그래요? 뭐야 방금. 아이 싫어.
아, 생각해보니까 동현이가 생일 선물 줬었다.
아이 싫어. 여러분 재밌게 노세요. 안녕.
아, 이것까지만 얘기를 하고 끄겠습니다, 여러분. 동현이가 생일 선물을 뭘 줬는지에 대해서. 동현이가 아, 지금 머리가 <laughs> 말이 안 되네. 아니, 동현이가 그 뭐지, 최근에 영상 올라왔던 것 중에 슬럼프 막 관련됐던 영상들 있잖아요. 그거를 그때 한 삼 개월 전쯤인가 그러거든요. 삼 개월 전쯤에 이제 슬럼프인 것 같아요, 제가.
거기 혼자 울어본 적 있나요?
있죠.
근데 이런 분들 또 관심 많으면 싫어한단 말이죠. <laughs> 내가 알아서 할게. 할지 모르겠지만 밥 먹었니? 라고 물어봐 주면 돼요.
더 이상은 하면 싫어한다는 거죠.
그렇죠. 안 돼요.
아, 까다롭다.
그래서 이한이가 취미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고기를 키우는 거에 대해서 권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싫다 했거든요, 처음엔. 처음에는 싫다고, 아, 안 키워 했는데 자기가 다 세팅해주고 먹이 주는 방법, 물을 가는 방법, 이런 것들을 미리 생일 선물을 주는 느낌으로 내가 지금 어항 다 세팅해주겠다 해서 자기가 진짜 직접 다 주문해가지고 지금 물고기를 제 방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타라는 종류의 물고기인데 굉장히 예뻐요.
제가 지금 그래서 물고기를 지금 키운 지 삼 개월이 됐거든요. 근데 말을 못했던 이유가 이제 생일 때 말해야겠다라, 왜냐면 이건 생일 선물이니까 생일 때 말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말을 안 하다가 오늘 말을 했어야 되는데 동현이가 방금 이제 기억을 일깨워줬네요. 베타라는 물고기를 키우고 있고, 심지어 제가 또 좋아하는 파란색 빨간색이 함께 들어가 있는 굉장히 화려한 물고기인데 이름을 제가 지었어요. 사실 처음 봤을 때 이게 와 되게 약간 용같이 생겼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름을 용용이로 지었어요. 크기는 한 이만하거든요. 근데 되게 용처럼 생겨가지고 이름을 용용이로 지어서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밥도 잘 주고 제가 하루에 조그마한 두 알 정도 이렇게 딱 주면은 올라와서 먹거든요. 그런 거 주고 이제 물 가는 방법도 배워가지고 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용용이를 지금 숙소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제 방에서. 용용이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러분. 주인을 닮아서. 어항을 꾸미면 안에 이제 막 장식품 같은 것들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했고 테마도 정해서 이제 함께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이걸 진짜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근데 사실 제가 물고기를 잘 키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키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키우고 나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고 생일 때 얘기를 해야겠다는 마음도 있었는데 지금 한 삼, 사 개월 정도 됐어요. 키운 지. 굉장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도움이 됐냐고요? 네, 도움이 되죠. 숙소 들어가면은 항상 먼저 하는 게 먹이를 주는데 이렇게 딱 올라와가지고 쑥 먹고 내려가, 자기 먹고 바로 내려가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힐링이 돼요. 오늘 와주셔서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원더의 생일도 제 생일, 오늘의 생일처럼 행복했길 바라고 항상 보이넥스트도어도 원더의 행복을 바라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바이.